쉽고 재미있게 실천하는 제대로 된 건강정보, 오늘의 선루션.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따봉. 야, 하트가 예쁘게 그려지고 있습니다.
<laughs> 만사 형통하시기 바랍니다.
예, 형통하시고. 오늘은 이제 그 종종 선루션에 등장했던 몇 번 나왔어요. 케일 있잖아요. 케일.
케일.
예, 케일도 너무너무 좋은 채소인데 오늘은 케일에 대한 정확한 자세한 선루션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케일의 정확하고 자세한 정보 기대합니다.
예, 예.
그런데 박사님, 케일 좀 특유의 향과 맛 때문에 안 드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케일 향을 좋아하는 사람 많지 않을 거예요.
음.
좋아해요?
근데 사실 케일 향보다 저는 맛이 생각나서 케일 향은 잘 모르겠어요.
아, 그렇구나. 맛도 그렇지만 향도 좀 독특해요.
어떤 향이었을까요? 맛은 그냥 쌉싸름하다였는데.
향이 있다는 것은 어떤 거냐면 뭔가를 뚫어주고, 그 다음에 향이 있다는 것은 에너지가 강한 거예요.
그렇군요.
에너지가 강할수록 향이 강해요. 그래서 이제 침향, 예를 들면 우리가 쓰는 뭐 사향, 이게 이제 우리가 여자들 쓰는 향수, 향이잖아요.
음. 네. 네.
향을 통해서 어떤 강한 에너지를 줌으로써 본인도 좋지만은 저도 이렇게 기분이 좀 안 좋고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꼭 피우는 향이 있어요.
네.
침향. 차 한잔 하면서 이 향을 피우거든요. 피우면은 몸과 마음이 이 정화가 되고, 더 중요한 거는 심신이 건강해져요. 근데 우리가 마시는 향 중에서도 케일의 향이 사람들이 보면은 식감하고 맛은 별로지만은 그런 독특한 향이 있다는 거죠. 무조건 몸에 도움이 됩니다. 그 에너지가 강하기 때문에 대사를 높여주고 독소도 없애주고 그 다음에 모든 기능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데, 케일은 이제 밭에서 나잖아요.
어, 강하기 때문에.
우유만큼 칼슘이 굉장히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어요. 채소 중에서는. 또 이제 케일은 대표적인 십자화과의 채소 중에 하나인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케일보다는 상추나 깻잎을 많이 드시잖아요.
그렇죠. 네.
케일의 잎은 긴 이제 타원형으로 두껍게 이렇게 자라고 살짝 쪼글쪼글하면서 성분이 비타민, 무기염류가 많이 함유가 되어 있고, 꾸준히 케일을 왜 드셔야 하는지 오늘의 선루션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케일이 좋은 첫 번째 이유 뭐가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게 뭐 살아가면서 이거만 없으면 치매 뭐 없잖아요. 뭐겠어요?
뭘까요?
예, 그 염증이에요.
염증, 어머, 너무 중요하죠.
예, 모든 것이 출발이 염증이거든요. 활성산소가 됐든 독소가 됐든 뭐, 그러니까 염증을 없애는 것이 케일이 많고요. 그 다음에 동맥에 낀 플라크 있잖아요. 플라크 형성을 막는 케르세틴이라든가 항암 효과가 있는 설포라판 등의 성분을 갖고 있는 것이 독특한 케일이 갖고 있고요. 따라서 선루션에 소개된 다양한 식품들과 함께 케일을 꾸준하게 드시게 되면 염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염증 예방 케일로 꼭 막고 싶습니다.
예.
케일이 좋은 이유 두 번째 뭐가 있을까요?
예, 뭐 또 현대인들 제일 중요한 것이 나이가 든다는 것은 노화가 된다는 거, 노화가 된다는 것은 몸에서 칼슘이 부족해진다든가 내지는 뼈 건강에 문제가 온다든가 대사가 안 되거든요. 그게 칼슘이 다 그런 역할을 해요. 신진대사, 혈액 건강, 뼈 건강, 노화 방지, 항산화, 항염 이런 게 다 하는 게 칼슘이 들어있는데 케일이 우유만큼 좋다고 했잖아요.
오, 네. 네, 밭에서 나는 우유라고 하셨죠.
예. 수치만으로 비교하는 것이 조금 무리일 수는 있는데 백 그램당 함유량을 비교했을 때 우유에는 백이십오 정도의 밀리그램의 칼슘이 있는데 케일은 백오십 밀리그램이 칼슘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엄청난 양이 있죠.
네.
케일은 또 비타민 에이 하루 권장량이 무려 백삼십삼 퍼센트를 함유하고 있을 정도로 비타민 씨도 오렌지의 두 배 정도로 어찌 보면 신비할 정도로 케일은 여러 가지 효능을 갖고 있습니다.
네. 아, 저는 박사님 이야기 들으면 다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먹어야 돼요.
식초, 양배추, 케일.
채소는 다 먹어야 돼요. 예, 예. 예, 그렇게 많이 먹으면요, 백 살까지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진짜 저 이백 살까지 살려면 더 많이 선루션 들어야겠네요.
아, 그렇죠.
<laughs>
한방에만 보면은 한 백 살까지는 뭐 그냥 무병장수할 수 있고, 이거 외우게 되면은 이백 살까지 갈 것 같아요.
정말요?
이걸 실천하는 사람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 갖다 전하는 사람 오백 살까지 갈 것 같아.
한 방에 오백 살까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많이 전달해서 이 건강은요, 나눌수록 커지거든요.
마지막으로 케일 어떤 점이 좋을까요?
건강한 지방질 섭취가 중요한데요. 사실 우리가 채소라고 하면 지방 성분이 있나 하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죠.
올리브라든가 들깨 등을 생각하면 건강한 지방, 올리브 지방산 이런 게 많거든요. 채소를 통해서 이제 섭취할 수 있는데요. 케일 역시 알파 리놀렌산과 오메가삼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거든요.
케일이에요. 지방이요?
예, 지방이 있어요.
어머, 좋은 지방이 있네요.
그렇죠. 오메가삼 지방산은 최고 지방산이기 때문에 꼭 먹어야 되거든요. 우리가 이제 그것 때문에 올리브하고 들깨 기름을 먹잖아요. 그거 안 드시면 케일 먹으면 됩니다.
네.
케일 한 컵은 알파 리놀렌산이 한 백이십일 밀리그램을 포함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오늘의 선루션을 한마디로 정리하면요, 생소한 것을 배우고 가까이 하면은 건강에 도움된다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선루션을 들어봤는데요. 한의학에 대한 더 많은 이야기와 건강 정보가 필요하다면 댓글과 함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실요, 건강은 우리의 전부입니다. 정확한 건강정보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 꼭 만납시다.
만납시다.